자, 안녕하십니까. 일월신국 천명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손 없는 날 영상이고요. 자, 손 없는 날은 인터넷 찾아보면 쭉 나옵니다. 중요한 건 손이 없는 날인데 이 손 없는 날에 충이 드는 띠들을 알려드리고 있고 이사 길일에 충이 드는 띠들을 알려드리고 있죠. 무엇보다도 어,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돈 내고 내 택일을 받아서 나의 길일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거 돈 아까워. 그냥 손 없는 날 할 거야. 그러면 손 없는 날 중에 나와 충이 들지 않는 날을 선택해서 가야 하는 겁니다. 아셨죠? 손 없는 날 선택했는데 내랑 충 들었어. 갔어. 그럼 풍비박산. 음, 오케이? 자, 일단은 팔월에 양력 기준 손 없는 날은요, 삼 일, 십이 일, 십삼 일, 이십이 일, 이십삼 일 이렇게 들어옵니다. 총 다섯 번이 들어오네요. 네. 자, 삼 일에 충이 들어오는 띠들은요, 자생과 축생, 그리고 십이 일은 인생과 묘생, 십삼 일은 인생과 묘생과 자생, 이십이 일은 자생과 축생, 이십삼 일은 자생과 축생과 해생 이렇게 들어옵니다. 충이 들어오는 띠니까 그 날짜에 이동을 타면 안 된다. 자, 이사 길일입니다. 삼 일, 십육 일, 이십일 일, 이십팔 일, 삼십일 일이 양력 팔월에 들어오는 이사하기 좋은 날인데요. 이것은 그냥 통상적인 거지 여러분들에게 이사하기 좋은 날, 즉 본인의 길일은 아니라는 겁니다. 다만 손 없는 날처럼 그냥 팔월에 이 정도면 이사하기 나쁘지 않아 이런 달인데요. 이 날짜에 충이 들어오는 띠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 일이고요. 자생과 축생, 십육 일 오생과 미생, 이십일 일 술생과 해생, 이십팔 일 오생과 미생, 삼십일 일 신생과 유생 이렇게 들어오네요. 자, 무엇보다 이사는요. 저도 젊었을 때는 뭐 일 년에 한 번씩, 뭐 그 더 짧게도 이사를 했지만, 이사는 보통 이동을 하면 일 년 최소, 평균 이 년, 오래 사시면 사 년, 육 년, 십몇 년을 사시는 분들도 있죠. 그래서 아깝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사를 하는 길방을 선택하는 거, 위치죠. 나하고 좋은 위치에 들어가야 돼요. 정말이에요. 안 좋은 위치에 들어가면 돈 잃고 사람 잃고 건강 잃을 수 있습니다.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 작용합니다. 그리고 어, 방이야 선택이 돼서 어쩔 수가 없다. 그러면 최소한 나의 길일에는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야지 두 대 맞을 거 한 대 맞고 끝날 수 있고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습니다. 음, 음. 누차 예전에 선생님들이 이랬잖아. 공부해라 이 자식들아. 공부. 공부해서 남주냐. 다 너희를 위하는 말이야. 라고 했을 때 우리 어떻게 했어요? <laughs> 설마 이랬는데 진짜죠. 공부를 하면 조금이라도 인생에 뭔가 다른 게 와요. 음. 그게 공부인 사람들은 공부이고 그게 예체인 사람들은 예체인데, 이 자식들아 해란 말이야. 이거를 더 해란 말이야. 이게 그때는 우리가 어른이 아니었고 지금도 어른이고 그런 말을 해주는 존재들이 계시지만 그 자리에 우리가 올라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건데 진짜 뭔가가 있거든. 제가 어릴 때는 엄청 어, 사회에 불만이 많았어요. 불만. 어, 사회에 불만이 말고 많고 어른들한테도 불만이 많았어. 막 어른들 시키면은 어, 막 반대로 가고, 제가 청개구리 그게 되게 많았거든. 어, 막 예를 들어서 너 지금 이거 못하지, 어, 못할 거야 이렇게 거는 사람들 있잖아. 하라고. 어, 뭐 너 예를 들어서 너 이번에 시험 또 뭐 에휴 너 뭐 삼십 등 못 넘길지? 어, 못 넘길 거야. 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삼십 등 넘겨? 그러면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하는 존재가 있고, 저는 어, 못해 하고 때려쳐 버립니다. 저는 그런 존재였는데, 어, 근데 이제는 살면서 살아보니 신을 받고 나서 알게 된 거는, 어, 높은 어른들을 모시면서 내가 알게 된 거는, 하, 어른들의 말씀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다 라는 거예요. 그거를 저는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일찍 알았어요. 네. 아직도 고집스러운 면이 많지만 어른들이 하신 말씀 틀린 말이 없고요. 제가 이야기하죠. 이사에 있어서 방위와 날짜 중요하다. 제가 어른은 아니지만 기운은 여러분보다 더 어른처럼 많이 보는 사람입니다. 제 말을 꼭 담아두셔야 할 겁니다. 아셨죠? 혹시나 이사를 했는데 우환이 들어오고 안 좋아, 방침을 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일월 신곡 천명하였습니다.